운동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자, 자, 더해, 더해. 세 개만 더. 하나, 하나, 하나만 더.
아, いただきます. 가쁜 언박싱 타임입니다. 저는 미디움 사이즈로 골랐고 치마 바지로 골랐어요. 캡이 내장되어 있어서 볼륨감도 챙길 수 있고. 여러분, 저 손에 굳은 살 생겼어.
명예, 명예.
나 명예 갖고 싶지 않은데. 제가 이번 주에 약속이 많단 말이에요. 맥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인입니다. 하, 제가 진짜 충격적인 걸 받았어요. 제가 운동을 사실 잘 안 하는데 인바디를 쟀거든요. 이제 운동을 좀 시작해보려고. 근데 인바디가 미친 거예요. 제가 운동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운동하는 과정과 그 조금이라도 나아진 저의 인바디를 좀 보여드리고자 뭔가 저 스스로도 찍으면 좀 더 열심히 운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운동 콘텐츠는 모두가 관심이 많잖아요. 왜냐면 나도 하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거니까 예인이는 어떻게 하나 이런 게 좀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은 사람이라는 걸 제가 <laughs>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제가 운동을 못하는지. 체중 감량, 다이어트라기보단 조금 더 저의 신체적으로 나은 건강한 사람이 되기 위한 어떤 그 과정을 제가 좀 브이로그에 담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이 만약에 성공적이라면 좀 보시고 다른 분들도 힘을 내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꼭 뭔가 좀 미의 기준 때문에 뭔가 꼭 말라야 한다 이런 거보다는 건강하면 좋잖아요. 좀 건강하게 먹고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는 걸 목표로 저는 뭔가 체중 감량보다는 인바디를 조금 골격근량을 좀 늘려보는 걸 목표로 한번 운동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화이팅! 가보시죠. 여러분, 저희 피티 선생님이에요. 아, 너무 웃기다. 운동하는 모습을 다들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몸매 관리 let's go!
당기고 그대로 하나. 당길 때 가슴이 열리면서 둘. 자, 여덟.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아홉. 마무리. 다섯. 오케이.
여기, 어, 여기가 늘어나요.
아, 이거 어렵다. 왜냐면 너무
어, 잠깐, 잠깐, 잠깐만. 네, 그거 진격의 거인 아세요? 어, 무서워, 방금. 하나, 둘, 셋. 하나 더, 하나 더. 자, 열. 오케이.
요즘 제가 먹으면서 너무 좋았던 식단이라 소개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어요. 일단 아침에 사과는 몸에 좋다는 걸 모두가 알고 계시겠죠? 근데 사과만 먹으면 배가 안 차서 이 순 땅콩 버터랑 같이 먹으면 좋다 그래서 이걸 사봤는데요. 이건 쿠팡에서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먹다가 여기 보이는 이 요거트, 다른 요거트여도 되는데 어젯밤에 이것밖에 안 팔아서 이걸 사왔는데요. 이 두 개를 섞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 두 개가 함께 먹으면 아주 맛있다. 그리고 바나나는 운동 전에 탄수화물을 꼭 섭취해줘야 하기 때문에 안 그러면 힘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아침마다 먹고 있는데 포만감도 오래가고, 여기 올리브유를 가끔 뿌리기는 하는데 저는 아직까지 올리브유까지는 하, 못하겠더라고요. 올리브유를 먹는 게 되게 좋다고는 하는데 나중에 한번 도전해볼게요. 먹고 운동 다녀오겠습니다.
네, 골반 더 눌러요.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자, 뒤꿈치 세게 눌러요. 다섯, 자, 여섯, 네 개만 더.
아,
시작. 하나, 여섯, 더, 더 깊게, 더 깊게. 자, 자, 더해, 더해. 세 개만 더. 두 개, 두 개. 하나, 하나, 하나만 더. 오케이, 됐다.
또예요?
네?
끝났어요?
이제 끝났고 복근 운동.
안 끝났네.
하체는 끝났어. 하체는.
오케이, 복근 가자.
오, 그렇게.
와우. 여러분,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바질 치킨 아보카도 샐러드와 수비드 비프 아보카도 샐러드 친구랑 같이 먹으려고 이렇게 시켰습니다. 에크. 에크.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요즘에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고 있거든. 단백질로 꼭 먹어줘야 된대, 밥을. 근데 나는 또 아예 굶으면서는 다이어트를 못하겠어서 저 오늘은 나름 굉장히 헤비하게 먹어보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음, 오늘 하루 종일 바나나 세 개밖에 안 먹었어.
계속 식단해?
인바디의 그 모양을 좀 예쁘게 만들어보자.
음.
뭔가 그 지방은 걷어내고 질 함량 높이고 근육량 놀, 늘리는 게 내 목표야. 몸짱이 되겠어. 너무 맛있는데? 이게 엄청 진짜 좋대요, 여러분. 이거 병아리콩. 짜자잔! 파파야! 천사의 열매 파파야. 그리고 멜론이에요. 하지만 전 파파야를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뽀삐뽀삐뽀삐뽀. 누가 보면 수박인 줄? 여러분, 파파야가 얼마나 몸에 좋으신지 모르시죠? 좋으신지 모르시죠? <gasps> 저번에 먹은 것보다 훨씬 맛있다. 익었어, 이게. 짜잔! 가쁜 언박싱 타임입니다. 제가 요즘에 운동을 또 열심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올버즈에서 신발을 세 켤레나 보내주셨어요. 빠바밤. 내가 이미 한 번씩 뜯어봤지롱. <laughs> 자, 첫 번째 신발부터 조금 자랑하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아, 어머, 제가 고른 색깔이에요. 겨자 색깔. 이탈리아산 recycle 펠트 울로 만든 그런 운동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가볍고 친환경적인 신발인데요. 그래서 울크루저 라인은 색상도 굉장히 예쁘게 딱 선명하게 잘 나왔고 뭔가 한계 없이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데님 청바지 같은 거에 같이 신고 싶어서 겨자로 했는데 가을 겨울에 뭔지 알지? 여기에 그 데님 아, 너무 귀여울 것 같잖아. 가벼워서 평상시에 신고 다니기에 너무너무 편할 것 같아서 요건 약간 일상용으로 이렇게 한번 골라봤어요. 한계 없는 스타일링이랄까요? 자, 다음! 아, 요거 기대됐었는데. 짜잔!
요거는 이제 스트라이더 라인인데 무난한 색상으로 골랐어요. 정말 핑크를 살짝 한 스푼 떨어뜨린 베이지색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일상부터 운동까지 다 가능한 운동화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신고 친구를 만나러 갔다가 어? 갑자기 운동하고 싶다 했을 때 요 운동화 그대로 운동까지 가능한 운동화인 거죠. 그래서 요거는 그럼 좀 무난한 컬러로 한번 골라봐야겠다 하고 저는 요 색상을 골랐고요. 이것도 굉장히 착화감이 좋다고 합니다. 저도 아직 신어보진 못해서 조만간 운동 갈 때 한번 요 신발 신고 걸어도 보고 운동도 한번 해보려고요. 기대된다. 아주 색상도 마음에 듭니다. 짜잔! 요 아이는 울러너 라인이에요. 이거는 오리지널 베스트 아이템이고 십육 년 타임지에서 세상에서 가장 편한 신발로 선정됐대. 요 파란색 요 끈이랑 이 주황 색깔 요 포인트 이 컬러 이 배치가 너무 귀엽잖아요. 너무 귀여워서 요 색상을 제가 골랐고 이 신발도 엄청 가벼워요. 뭔가 괜히 걷고 싶네. 하하, 이건 또 무엇이냐. 짜잔! 나일로라에서 운동복을 보내주셨는데요. 저는 미디움 사이즈로 골랐고 블랙 컬러를 위아래로 골라봤어요. 상의부터 설명을 드리면 안에 캡이 내장되어 있어서 따로 속옷을 입지 않아도 돼서 운동할 때 굉장히 편안한? 그리고 약간 디자인도 은근히 이렇게 막 이중으로 겹쳐져 있는 느낌이 되게 예뻐. 그래서 이렇게 검은색 top과 하의는 또 딱 잡아줘야 예쁘니까 스몰 사이즈로 이렇게 짜잔! 치마 바지로 골랐어요. 왜냐면은 가끔 여성분들 레깅스만 입기 좀 불편하고 힘든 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제 엉덩이 라인을 이렇게 슉 앞뒤로 이렇게 치마가 가려주면은 운동할 때 내 몸매 라인도 보면서 또 부담스럽지는 않으니까 좀 그럴 때 입으면 좋겠다. 혹은 요가 같은 거 할 때도 이렇게 요런 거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스커트랑 같이 이렇게 붙어있는 레깅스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나일로라 감사합니다. 모로시와에서 보내주셨는데 어, 이렇게 긴 팔이랑 반팔까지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이것도 안에 캡이 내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볼륨감도 챙길 수 있고 그리고 또 기능도 챙길 수 있고 스판이라 굉장히 쫙쫙 늘어납니다. 그리고 요거는 개인적으로 그냥 자켓 안에다가 이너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은 느낌? 근데 속옷을 안 입어도 돼서 진짜 편하다. 음, 편한데? 이렇게 또 운동복을 많이 보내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운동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열심히 운동해보겠습니다. 비가 와도 갑니다. 오늘은 엉덩이를 조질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그만.
오늘은 등과 팔 운동 시간이에요. 그쵸? <laughs> 오늘 한번 신나게 또 조져보겠습니다.
열. 두 개만 더 하세요. 두 개만. 자, 하나, 둘, 오케이.
여러분, 저 손에 굳은 살 생겼어.
명예, 명예.
<laughs> 명예래요, 명예. 오, 옷이 진짜 많다.
네.
나 명예 갖고 싶지 않은데. 헬스인의 세계로. 자, 가볼게요. 가보실게요, 예인씨.
그렇지. 아홉, 열, 두 개 더. 하나, 그만.
마무리 엉덩이로.
자, 하나, 둘, 넷. 어, 뚜껑이 열렸어. 다섯. <laughs> 빨리 해요, 빨리. 여섯, 여섯, 자, 일곱, 열, 여덟, 다섯. 오케이. 카메라만 열리면 더 잘하는 예인 씨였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운동을 해봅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스무 개예요, 스무 개. 못하면, 못하면 인이에요. 둘, <laughs> 셋, 쉬, 쉬면 안 돼. 스물, 오케이.
이제 그 제가 이번 주에 약속이 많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술을 먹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은 맥주 <laughs> 맥주가 제일 쥐약이죠. 이제 음식이랑 같이 먹으면은.
아, 안 좋죠.
와인?
음.
아닌 걸로. <laughs> 위스키밖에 없는 건가, 답은?
위스키가 제일, 증류주가 제일 살 안 찌죠.
증류주가 제일 살 안 찐대요, 여러분. 그 음식이랑 먹어도?
덜 찌기, 덜 찌죠. 근데 맥주랑 안주랑 먹으면은 최악이에요.
어. 그게 다 그 가, 가지고 있지, 지방을, 기름을.
다, 맥주 탄, 탄수화물도 엄청 높고 거기다가 음식까지 들어가면은 진짜 최악이에요.
그럼 저는 만나서 위스키만 먹을게요.
위스키.
아니, 화요는?
아, 화요다. 그렇죠, 화요. 괜찮죠.
화요가 차라리 낫나?
그런 게 낫죠.
화요의 고기.
어, 나쁘지 않아.
<laughs> 그냥 마, 맛있기로 걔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
살코기, 살코기.
<laughs> 살코기 부분은 지방 많이 없는 걸로.
<laughs> 살코기. 살코기.
진짜 여러분, 바나나의 힘은 정말 큽니다.
응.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나나 먹는 건 괜찮아요?
일어나자마자 괜찮아요.
근데 바나나 먹고 나한테 반하면 어떡해? 그러면 어떡해요?
그러면은 바나나 먹지 마요. 반하면 안 되니까.
잠깐 타임. 딴 거 먹어, 딴 거. 아홉. 마지막. 열. 그만.
카메라 마이크 이슈로 다시 돌아온 옝 나레이션입니다. 여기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썬더버드라는 레스토랑이에요. 굉장히 다양한 건강식을 파는 곳인데요. 메뉴를 보는 제가 신났네요. 연어 스테이크도 맛있고 연어 소바마키도 참 맛있습니다. 라이스 볼 종류 중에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게 있고 스무디도 먹어줘야죠. 짜잔! 저는 초록 아이를, 가영이는 빨간 아이를 골랐습니다. 냠냠. 음, 먹어볼래? 했더니 가영이에게 거절당했습니다. 가영이는 건강한 맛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가영이 것도 한 입. 음, 맛있네요. 연어 마키롤이 진짜 소화도 잘 되고 살도 안 찌고 맛있더라고요. 요거는 스테이크입니다. 단백질 가득한 건강식 끝!
네, 이거 근데 주먹 쥐면 돼요.
단백질량 여전히 부족해요?
네. 근육을 인바, 인바디상으로는 오 킬로그램 정도 더 늘려야 돼요.
더 많이 먹어야 근육을 오 킬로그램?
어, 인바디 상으로는.
몸무게는 똑같은데 근육을 올리고 살을 빼야 되는 거네?
살을, 아니, 그러니까 지금 체지방량은 딱 요 정도만 유지를 잘 하시되, 어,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근데 욕심이 좀 더 나면은 여기서 한 체지방을 일 킬로그램만 좀 더 빼고.
네. 어.
근데 근육량을 늘리려면 영양소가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체지방을 빼면서 늘리기는 어려워. 그러니까 잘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살을 빼려고 하지 마시고,
어. 어, 좀 좋아졌는데요?
우리 일단은 단기적인 목표는
이십일, 골격근량을 이십일, 일 킬로그램 늘려보는 걸로.
예, 요, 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미 일 킬로그램 는 거잖아요, 쌤, 그쵸? 여러분, 저 근력이 일 킬로그램나 늘었어요. 체중 줄었는데.
대박.
대박. 진짜 영혼 뭐. 대박?
체중이 중요하진 않아요. 이, 이, 이 신체 구성분이 중요한 거예요.
네.
근데 체중이 얼만큼, 지금 근육량이 얼마나 있고, 어, 체지방이 얼마나 있는지 이 구성비가 중요하지 이걸 보지 마세요.
어. 음. 네. 네.
어.
여러분, 제가요, 한 달 반 동안 십육 회를 해서 지금 전에 그 인바디 그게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기억하는 게 근육량이 십구 점 몇, 십구였는데 지금 이십으로 올라왔고 몸무게는 일 킬로그램가 줄었어요.
그렇죠.
제가 그때 사십구 점 오인가 뭐 오십 킬로그램 이랬는데 오늘은 사십구 킬로그램가 나왔단 말이에요. 목표는 근육량 일 킬로그램 더 늘리기. 여러분, 저랑 같이 운동 브이로그를 한번 시작해 보시죠.
여러분, 그 정예인 양의 달라진 모습을 한번 기대해 주세요. 피티.
피티 시간.
네.
<laughs> 와, 앞쪽이 너무 아프네.
미안해요. 발목만 써요. 안쪽 돌리지 말고. 열.
참 디딜 때는 아픈 것 같아. 이 정도면
음, 어, 어, 맞아요. 넷, 셋, 넷. 음, 잠깐만. 어, 오 분, 어, 삼 분이면 돼.
아, 알아요, 그 노래.
음, 그 노래잖아.
어.
잘했어요. 자, 소감 한마디. <laughs> 소감 한마디.
아, 여러분 진짜 운동은 미리미리 미리미리 늙기 전에 해야 합니다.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 고민하지 말고 당장 피티샵으로 가세요. 파이팅!
피티는 누구?
피티는 더원 피트니스에서 해피쌤에게.
그럼 오케이.